지수함수 문제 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을 때 에프비는 삼, 에프씨는 육일 때 에프 이분의 b 더하기 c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정보가 주어진 것을 한번 식으로 표현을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인데 에프비가 삼이라고 했잖아요. 그 말은 a의 세제, 아, a의 b제곱이 삼이라는 소리겠죠? 다음에 에프씨가 육이라는 거는 a의 c제곱이 육이라는 거예요. 요 두 개의 정보를 주어졌어요. 그런데 구하려는 거는 뭐예요? f의 이분의 b 더하기 c의 값이죠. 즉 a의 이분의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요 두 개의 정보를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a의 이분의 b 더하기 c제곱을 a의 b 더하기 c제곱의 전체 이분의 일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지수법칙에 의해서. 저게 성립하는 이유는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성립할 수 있는 거예요. 지수함수니까 a가 영보다 크겠죠. 자, 그러면 a의 b 더하기 c제곱만 구해주시면 되는데 a의 b 더하기 c제곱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지수법칙에 의해서 a의 b제곱 곱하기 a의 c제곱 요렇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두 값은 우리 알고 있죠. 삼 곱하기 육이니까 십팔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a의 b 더하기 c의 이분의 일제곱은 십팔의 이분의 일제곱이니까 루트 십팔이 될 거고요. 얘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 이분의 b 더하기 c의 값은 삼 루트 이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겠죠? 자, 문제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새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a의 마이너스 x제곱, 지엑스는 b의 x제곱, 에이치엑스는 a의 x제곱에 대하여 직선 y는 이가 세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피, 큐, 알이라고 했대요. 이때 피큐 대 큐알이 이 대 일이고 에이치 이가 이일 때 지 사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럼 일단 에이치 이가 이라는 걸 알려줬는데 y는 이랑 y는 에이치엑스랑 만나는 y는 이랑 y는 에이치엑스랑 만나는 요 점의 x좌표가 뭔지를 알아낸 거죠. h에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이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r의 x좌표가 이라는 것을 알려준 겁니다. 그래야 이를 넣었을 때 h에 대한 함수값이 이가 나오겠죠? 아, 그래서 r의 좌표는 이, 이구나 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 자, 그런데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를 잘 보시면 완전히 무관한 함수를 준 게 아니죠. 이 함수랑 이 함수랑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X, X가 들어가 있냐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있냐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로 따지면 Y축 대칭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요 두 개는 Y축 대칭인 관계에 있다. 그래프가. 어, 근데 우리는 요 아래 좌표가 이, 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y는 이랑 f랑 만나는 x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저 그래프가 정확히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요 교점의 x좌표는 이랑 y축 대칭인 마이너스 이가 될 거예요. 아, 그래서 점 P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이구나. 이것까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피큐 대 큐알이 이 대 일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다른 색으로 표시해보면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이 대 일인 거잖아요. 근데 피알의 길이는 얼마예요? 사죠. 그러면 사를 길이가 사인데 지금 삼 등분해서 이게 이만큼이고 이게 일만큼인 거잖아요. 그러면 큐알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큐알의 길이 사의 삼분의 일만큼의 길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삼분의 사가 됩니다. 아, 요 큐알의 길이가 삼분의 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얘는 좀 지울게요. 안 보이니까. 자, 그러면 Q의 X좌표도 구할 수 있겠죠. 이에서 삼분의 사만큼 왼쪽으로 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빼기 삼분의 사니까 얼마예요? 삼분의 이죠. 아, Q의 X좌표는 삼분의 이구나. Q는 삼분의 이, 이라는 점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Q는 지엑스라는 그래프, Y는 지엑스라는 그래프 위의 점이잖아요. 그럼 대입했을 때 성립을 해야 되고 지엑스 자리에 x의 삼분의 이를 넣어주면은 b의 삼분의 이가 이제곱이 됩니다. 요 값이 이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지사는 뭐예요? b의 네 제곱이죠. 우리는 b의 네 제곱이 얼마인지 궁금한데 이런 정보를 알고 있어요. 그러면 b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b는, 아이고, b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되겠죠. 왜냐면 양변에다가 이분의 삼 제곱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쵸? 그럼 좌변은 b가 되고 우변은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되니까. 자, 그럼 여기로부터 b의 네 제곱 구할 수 있죠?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의 전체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이분의 삼 곱하기 사 제곱, 즉 이의 육 제곱이니까 팔, 팔에 육십, 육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육십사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의 마이너스 x제곱과 a의 x제곱이 y축 대칭이라는 거, 요거를 꼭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문제 칠 번 넘어갈게요.
자, 그림과 같이 y는 삼의 x 더하기 일 제곱 그래프 위에 한 점 A와 y는 삼의 x 빼기 이 제곱의 그래프 위에 두 점 B, C에 대해서 에이비는 x축에 평행하고 에이씨는 y축에 평행하다. 에이비랑 에이씨의 길이가 같을 때 점 A의 y좌표가 뭔지 물어봤어요. 자, 우리는 지금 좌표를 하나도 모르는 상황인데 점 A의 y좌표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좌표를 문자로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근데 y좌표를 문자로 설정해버리면 x가 로그가 나오게 돼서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우린 결론적으로는 y좌표를 구해야 되긴 하지만 편하게 x좌표를 문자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A의 x좌표를 small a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y좌표는 어떻게 되죠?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가 x축에 평행하다는 조건을 왜 줬을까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y좌표가 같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x좌표는 뭔지 모르지만 y좌표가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선분 에이씨가 y축에 평행하다는 소리는 x좌표가 서로 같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C의 a좌표가, 아, C의 x좌표가 a라는 거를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럼 C의 y좌표는 바로 구해볼까요? C는 요 그래프 위의 점이기 때문에 y좌표는 삼의 a 빼기 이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점 B의 x좌표를 구하고 싶은데 점 B도 요 그래프 위의 점이기 때문에 삼의 x 빼기 이 제곱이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이 되는 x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지수끼리 서로 같아야 되겠죠? X 빼기 이가 a 더하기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얼마예요? A 더하기 삼입니다. 아, 그래서 요 b의 x좌표는 a 더하기 삼이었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에이비 길이랑 에이씨 길이가 같다는 조건 아직 사용 안 했죠? 에이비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x축에 평행하기 때문에 x좌표의 차이가 바로 에이비의 길이일 거예요. 그래서 a 더하기 삼에서 a를 뺀 삼이 바로 에이비의 길이가 되겠죠. 아, 그러면 에이씨 길이도 에이비랑 똑같으니까 에이씨 길이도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에이씨는 y축에 평행하기 때문에 에이씨의 길이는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 빼기 삼의 a 빼기 이 제곱이 바로 에이씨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인 삼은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 빼기 삼의 a 빼기 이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얘는 삼의 a 더하기 일 제곱은 삼 곱하기 삼의 a 제곱이죠. 그 다음에 삼의 a 빼기 이 제곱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삼의 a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삼의 a 제곱으로 묶어주시면 삼 빼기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됩니다. 즉 삼의 a 제곱 곱하기 삼 빼기 구분의 일이 되겠죠? 계산해 주시면 삼의 a제곱 곱하기 구분의 이십육이 됩니다. 아, 그래서 삼의 a제곱은 얼마가 되냐면 삼 곱하기 양변을 얘로 나눠주시면 이십육분의 구를 곱한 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육분의 이십칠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점 A의 y좌표, 즉 삼의 a 더하기 일제곱, 삼 곱하기 삼의 a제곱이 궁금한 거죠? 근데 삼의 a제곱은 이십육분의 이십칠이었으니까 이십육분의 팔십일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팔 번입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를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삼, 지엑스는 a의 x제곱이라고 하자라고 돼 있어요. 그랬는데 x가 일 이상 사 이하일 때 함수 합성함수네요. g f의 x의 최대값은 이십칠, 최소값은 m이다. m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 문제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따라와 보세요. 자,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으면 이 합성함수는 g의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은 괄호 안에 있는 요 에프엑스의 범위를 먼저 찾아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우리 작년에 배웠었죠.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삼은 그래프 개형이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겼을 테고 요 꼭지점의 x좌표는 얼마일까요? 삼이겠죠. 육의 절반인 삼이 될 겁니다. 자, 근데 범위가 한정돼 있어요. x의 범위가 일 이상 사 이하인 범위잖아요. 그래서 삼을 기준으로 사는 요쯤에 있을 거고 사, 일은 사의 대칭인 부분보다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이쯤이 일이겠죠. x좌표가. 그럼 그래프가 이만큼만 살아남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함수값 에프엑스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이 범위에서 함수값 최대값은 여기서 나오겠죠. x는 일에서. 최소값은 요 꼭지점의 y좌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 일이 최소값일 거고 에프 일은 얼마예요? 일 빼기 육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고 에프 삼은 <clears throat> 구 빼기 십팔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이상 사 이하일 때 에프엑스의 범위는 마이너스 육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확히 요 값이 치역이 되는 거죠. 정의역이 일 이상 사 이하일 때. 자, 그러면은 g의 에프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라는 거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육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일 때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y는 a의 x의 최대값, 최소값은 a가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랑 다르게 나온다고 했죠. 우리는 a가 일보다 큰지 아니면 작은지 모르니까 이렇게 두 개의 경우로 나눠볼게요. 그럼 a가 일보다 크다면 언제 최대값이 나온다고 했죠? 괄호 안에 있는 요 값이 클 때 함수값도 크다고 했었죠. 그래서 최대값은 괄호 안에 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 즉 a의 마이너스 이, g의 마이너스 이겠죠? 이게 최대값이고 최소값은 괄호 안에 있는 값이 가장 작을 때, 마이너스 육일 때 함수값도 최소가 됩니다. 반대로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경우에는 최대값은 괄호 안에 있는 값이 제일 작을 때 최대값이 나오죠. 오히려. 그다음에 최소값은 괄호 안에 있는 값이 가장 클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이 나옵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은 최대값이 이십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a가 일보다 큰 경우라면 얘가 이십칠이 되는 거죠? 그러면 a의 제곱분의 일이 이십칠인 거잖아요. 그럼 a의 제곱이 얼만 거예요? 이십칠분의 일이죠. 어, a가 일보다 큰데 a 제곱이 일보다 작을 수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여기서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일보다 큰 경우는 성립하지 않고 a가 일보다 작은 경우가 맞구나 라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 그래서 요 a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 이십칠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이때는 a의 여섯 제곱분의 일이 이십칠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실제로 a가 일보다 작으니까 a의 여섯 제곱분의 일은 일보다 큰 이십칠이 나오, 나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궁금한 건 최소값 m, 즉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a제곱분의 일이죠. A의 여섯 제곱분의 일이 이십칠인 걸 아는데 a의 제곱분의 일을 구하래요. 근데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 근데 a의 여섯 제곱은 a의 제곱분의 일의 세제곱이잖아요. 얘가 삼의 세제곱이니까 a의 제곱분의 일이 바로 삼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 값이 바로 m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m의 값은 삼이다. 이해되시나요? 자, 지수함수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